나만 쓰레기야?
X요, X. 완전 X.
그치?
네.
왜 X예요?
다 같이 술 한잔 할래요? 토론 좀 한번 해볼래요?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에티켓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구글에 이렇게 딱 보면은 이제 사회생활에서 지켜야 할 예의와 규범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나 혼자 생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남들을 배려해서라도 뭔가 이렇게 어느 정도 지켜야 될 뭔가 이렇게 이 선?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 패션에 있어서도 패션 에티켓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하객룩, 상견례나 모임이나 비즈니스 미팅 뭐 등등 했을 때 여러분들이 옷을 고민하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패션 에티켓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안 지킨다 그래서 민폐는 아니야. 근데 요게 좀 도를 넘었으면 꼴불견 <laughs> 약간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지켜야 되느냐, 요 선에 있어서는 사실 개인마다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의견이 분분한 것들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는 이제 이미 꼰대라서 이제 저만 얘기하면은 잔소리하는 걸로 끝낼 수 있어요. 우리 직원들의 의견을 함께 반영을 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이거 쇼츠에서도 옛날에 얘기한 적 있어요. 그루프, 고급지게 말하면 그루프. 아, 나는 진짜 그거를 못 보겠어. 왜들 하고 나오는 거야? 왜들, 왜들 그러는 거야? 사실 이걸 예전에 쇼츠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좀 워딩이 살짝 세긴 했었어. 이제 꼴불견이냐 아니냐 반반 의견을 이렇게 나눴고, 그때 댓글에도 진짜 반반으로 이렇게 막 나뉘더라고요. 이 그룹보를 다시 꺼낸 이유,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이제 그걸 보는데, 거기서 탄생한 이제 커플이죠? 이거 스포, 스포 원치 않은 사람 잠깐 귀 막어. 일 박 이 일 그 꽁냥꽁냥한 밤을 보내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지연이 그룹보를 말고 있더라고. 이불 속의 장면보다 그 장면이 나한테는 신선한 충격이었어. 도대체 그룹보는 어떤 의미인 거야?
저 보지 마세요. 저도 되게 꼰대라서.
아, 그지?
저 죄송해요. 저
<laughs> 내가 아는 그룹보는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면 남자가 안 볼 때 요거를 말고 있다가 세팅된 머리로 보이고 싶은 거 아니야? 상황별 된다 안 된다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제 기준 X야. 난 그게 정말 이불씬보다 나는 충격이었어.
저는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과정까지는 오케이예요. 그러니까 만나러 가는가 보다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좋아, 그러면 여기서 지하철 오냐 X냐?
음, 신경 안 씁니다. O입니다.
저도 너무나도 오.
오라고? 너무나도 오라고? 그럼 니네 출근할 때 이거 가끔 이거 하고 오는 거야?
음, 저는 뭐 지하철을 안 타고 출근하기 때문에.
X요, X. 완전 X.
그치?
네.
왜 X예요?
아니, 예를 들면 그룹봉은 말 그대로 준비 과정이잖아요.
근데 지금 출근을 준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왜 밖에서 출근 준비를 해요?
아, 가는 길인 거죠.
그치?
아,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네.
아직 난 회사 바뀌고.
응.
격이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격을 갖춰야 되는 사람들이 제 옆에 없는 거죠.
격이. 일상에 마주 지나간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내 눈에?
그래, 그래.
아직 제
그때 그 쇼츠의 댓글에서도 이 부분에서 난리였었어. 왜냐면 이제 대부분 그룹보를 만다 하는 그거는 지금 스쳐서 지나가는 사람 뭔 상관 이런 거고, 사실 그걸 보고 아, 보기 싫다라고 느끼는 거는 그의 배려에 없는 거잖아.
봐봐요. 가정을 해보자고요. 오늘 정말 중요한 미팅을 가요.
그러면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딱 도착해야 되는데 땀이 쩔어가지고 막 앞머리 쫙 붙어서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피치 못해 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그루프를.
빨리 거기를 더 뛰어서 도착을 해서 상시에 잠깐 그룹봉 정도는 포기해야죠.
그루프를 말고 있으라고 한 시간 전부터 그
좋아, 오케이. 그러면 회사 출근해서 그룹보 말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너네 O야, X야? 난 X야. 아, 근데 나 사실 회사라는 게 규모가 크면 X인데 우리 정도 소규모면 나 O긴 O야. <laughs> 우리 정도면 O긴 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 나는 진짜 X야.
제 지인이 있으면 안 했던 것 같아요.
지인 있을 때는 안 하는데 만약에 카페에서 너 혼자 지금 뭐 일하느라고 노트북 켜서 이렇게 하고 있어.
등을 보이고 앉았을 때만 허용입니다.
봐봐요. 자꾸 뭐가 하나가 추가되잖아요.
아니 아니 지하철은 좀 다르죠.
<laughs>
어, 전 해요. 이게 왜 이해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어.
이게 이거 좁혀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 댓글에 공공장소에서 그룹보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안 좋아 보이는 거는 한마디로 그 그룹보를 하고 있는 그 당사자는 다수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수가 안중에 없는 거야.
저 어떻게 보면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 거죠.
어.
내가 어떻게 비춰져도.
그렇지. 어. 그러면 사실 그걸 안 좋게 보는 시선도 감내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지. 얘네들은 그걸 뭐라고 하는 것 자체도 좀 기분 나빠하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패 끼친 게 아닌데 왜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해? 어.
음.
우리는 아니에요. 우린 기분 나쁘지 않아요.
네.
응.
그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저희는.
어.
저는 이거 그냥 이거 금연구역처럼 그룹봉 구역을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
저희도요. 그 정도라고?
거기서만, 거기서만 할 수 있게.
그루프 말고 있는 게 대중교통 이런 데서 화장하고 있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 거예요.
그치. 마주보고 앉아있는데 누가 막 화장하고 있어. 그 과정을 이렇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보면서 그게 좋아 보이진 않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긴박할 수 있어. 그래도 그게 좋아 보이진 않잖아.
그루프는 저에게 피해를 끼치진 않아서 거든요.
어, 화장도 뭐 특별히 뭐
팔 막 맞아 막 이러고.
그리고 가루 이렇게 탁탁탁탁 털면 가루 이렇게 날리고.
가루 안 써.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게 막 펼쳐놓고 파운데이션 탁탁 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 부딪.
자, 그래. 그래서 이게 좁혀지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 내용들을 다루는 거는 사실 그 각자 생각하는 에티켓의 범위와 그 대상이 다 다를 수가 있어서 이런 얘기들을 일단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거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주제입니다. 하객룩, 화이트나 아이보리 된다, 안 된다. 이건 근데 약간 밸런스 게임처럼 가야 돼. 아예 블랙이거나 아예 그냥 아이보리 같은 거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하객룩에서 아이보리가 차라리 낫다. 나는 O야.
음.
우리나라 하객룩에서 컬러가 좀만 밝으면 난리가 나. 근데 이게 진짜 화이트라 그래서 신부처럼 막 드레스를 입거나 막 튤 소재 막 이런 게 아니면은 나는 전반적으로 다들 밝게 입는 게 화사해서 좋다는 입장이야. 근데 오히려 외국 같은 경우는요, 얼마 전에 그 제니가 그 하객룩으로 블랙을 입어가지고 되게 말이 많았어요. 장례식장 가냐. 블랙은 장례식장 갈 때 입는 거야. 그때 우리가 화이트 입는다 그래서 막 이렇게 드레스 입는 거 아니잖아. 근데 욕먹는 건 다른 사람이 다 블랙이기 때문이야. 그 사진을 찍을 때 그냥 좀 평이한 아이템인데도 조금 색이 밝으면 그 사람이 확 튀는 거야. 다른 사람이 다 블랙이니까. 워낙 이거 가지고 욕을 하니까 그냥 안전빵으로 다들 또 결국은 어둡게 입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인 거야. 결혼식장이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그 꽃장식으로 수백 수천만 원을 쓰는데 다 시커먼 거 입고 이렇게 터잖아? 그럼 결국은 그냥 다 이래.
두 분은 뭐예요? O예요, X예요?
전 그냥 오면 thank you입니다. 세리님이 만약에 제 결혼식에 와요. 음. 그러면은 그녀는 검은색과 회색밖에 없어요. <laughs> 근데 저를 위해서 흰색 옷까지 사서 오길 원하지 않아요.
아이, 그치. 어, 당연한 얘기지. 나만 쓰레기야? <laughs> 나만 쓰레기야? 어?
친구가 뭘 입고 갔다고 어. 신부가 괜찮다는데 주변에서 뭐라 하는 그 분위기 자체부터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
음. 음. 그치. 어. 제가 아무튼 이 말을 할 때마다 엄청나게 또 이게 또 댓글 반응으로 파스텔만 입어도 사진에는 막 하얗게 보여요. 뭐 내 친구가 뭐 아이보리 블라우스 입었는데 사실 그것도 뭐 되게 별로였어요. 뭐 등등등등 거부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다들 드레스 문화, 파티 문화는 꿈꾸면서 그래서 그거 입고 싶어가지고 bridal shower하고 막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꿈꾸면서 막상 이런 거에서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보수적으로 가면 더 못해. 나부터도 뭐 말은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laughs> 안전빵으로 입는단 말이야. 티피오가 아직 정착이 안 돼 있어서 나는 이런 문제가 늘 생기는 것 같아. 그래서 굳이 굳이 택일하라면 저는 O인 거고 지금 많은 반발의 댓글 예상합니다. 기왕이면 좋게 좋게 써주십시오. 자, 수면 바지 요거 입고 외출한다 안 한다. 난 일단 그때도 X였어. 별 있고 토끼 있고 롱패딩 입고 슬리퍼 딱 신고 나오잖아.
제가 허용하는 범위는 음. 문 앞에 배달 음식 왔을 때 그거 가지고 갔을 때만 허용이에요. 그 정도까지.
나도 밤에 쓰레기 버리러 요 앞에까지는, 거기까지는 내가 집 밖에 나갈 수 있어.
아, 근데 약간 저는 포인트가 롱 패딩이거든요. 반절 이상을 가리잖아요.
그때 쇼츠에도 다 그 얘기했어. 롱패딩을 함께 한다면 저 카페까지도 다 가능하다고. <laughs>
누군가가 입고 있다를 생각했을 때 마트는 좀 눈에 띌 것 같고 편의점까지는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편의점.
저도 편의점은 가능.
아, 근데 또 그 당시 댓글에는 이런 것도 있었어. 그러니까 수면 바지잖아. 엄연히 집에서 입는 거고 또 그거 입고 자는 건데 외출하고 들어오면 사실 먼지든 뭐든 더러운데 그걸 입고 침대에 들어가냐? 깍! 그러니까 청결의 의미에서 그거를 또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많아.
저는 에티켓이 타인에게 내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룹벅이든 이거든 내가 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오, 근데 막 되게 어, 표현이 있어 보인다. <laughs> 타인을 위해 나의 불편함을 감수한다고.
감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 그룹복이든 뭐든 다 내가 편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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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상대방 그걸 불편해. 저는 그게 에티켓 없다고 봐요.
그치, 그치, 그치.
음. 근데 이렇게 보면서 불편해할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그룹보 때도 특히 그게 많았어. 그러니까 평소에 생각 없이 했던 친구들도 아, 이런 시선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불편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를 자기가 몰랐었대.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잘잘못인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얘기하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런 의미에서 난 정말 또 보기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있어. 이제 휴가철이고 하잖아요. 호텔 가운 입고 <laughs> 수영장 가려고 하는 거지. 어쨌든 복도든 지나치잖아. 된다 안 된다? 나는 안 된다.
저도 X요.
근데 제가 호텔 가운을 입어본 적이 없어서 그러는데 호텔 가운 안에는 속옷을 입는 건가요?
베스가운이잖아. 샤워하고 이렇게 걸치는 거야. 그러니까 엄연히 그 방 안에서 있는 거야. 특히 가장 많이 목격되는 게 이제 수영장 앞에서. 그러니까 수영복만 딱 입고 나오기가 민망하니까는 이렇게 편하게 그냥 두르고 나온 건데,
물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로비를 갔다가 막 이거는 더 또 그러니까 그래서 가운을 가져갔고, 그러니까 그거를 수건으로 대체하기는 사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수영하고 물이 난리가 났는데.
아, 근데 타월 주잖아, 수영장 가면.
안 주는 데가 있어요.
어, 어,
경우에 따라서. 그러니까 수영장에 타월이 없을 경우 오케이.
음,
타월이 있으면 그걸 사용하는 게 맞다.
어.
와, 저는 하나님이랑 친해지기 글렀어요.
저 진짜 달라요, 영호님이랑.
진짜 극과 극이에요. 가운은 말 그대로 그냥 큰 수건을 걸치고 가는 거야, 알몸에. 그걸 입고 밖에 나간다? 수건 걸치고 나가는 거죠, 알몸에.
그러면 물을 뚝뚝뚝뚝 떨어뜨리면서 엘리베이터를 타요?
아니 그것도 물 그거 편하게 닦고 하자고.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영화 그 신세계 보면 황정민이 공항에서 수트 이렇게 흰색 자켓에다 쫙 입었는데 어이 브라더 하면서 나오는데 기내에서 줬던 기내 슬리퍼 신고 있어. 그거 어때?
그 사람에게 주어진 기프트다? 그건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와, 진짜! 다 같이 술 한잔 할래요? 좀 토론, 토론 좀 한번 해볼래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뉘앙스처럼 보이는 거야.
아, 그러니까 티피오에 맞지 않는 거라고 보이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그 기내 슬리퍼도 결국은 기내에서 신으라고 준 건데 누가 봐도 실내화를 이렇게 신고 나왔을 때 그 장면이 나는 그 사람의 그 캐릭터를 얘기해 준다고 봤거든. 그러니까 남들의 그 시선이나 이런 에티켓 아랑곳 않고 정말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좋은 의미로 보여지진 않는 거지. 그러니까 호텔 가운 편의상 지금 워낙 사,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많이들 이제 하니까는 그렇게를 하고 있는데 엄연히 따지면 실내에서만 걸치는 게 맞다라는 거지. 되게 꼰대 같은 그 기준이긴 한데 솔직히 그래. 더 내가 허걱했던 거는 코로나 때 우리 신랑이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내가 이제 호텔로 피신을 했어. 그 안에 편의점이 있어. 수영장 아니라 편의점에 밤에 풀 사러 그 커플이 이렇게 <laughs> 베스가운 걸치고. 근데 근데 그 편의점이 호텔 안에 있어. 밖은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그냥 뭐 요 안에서 쑥 그냥 갔다 오는 건데 뭐. 그게 수영장이랑 똑같아, 루트는. 그렇잖아. 그게 수영장 앞이랑 편의점 안에서 보는 거랑 되게 다르지, 느낌. 봤을 때.
근데 약간 수영장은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 호텔에서도 뭐 로- 그걸 가지고 나가지 마라 이런 규제가 없어서 너무 일반화돼서 그게 뭔가 그 사람의 에티켓이 떨어진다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저는.
근데 호텔 안에 편의점은 왜, 왜일까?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라니까?
안에 옷은 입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라니까? 어. 그래, 나 꼰대야, 꼰대. 그래서 호텔 가운도 저는 사실 좀 에티켓에서 벗어난다라고 보이는 부분이야. 격 따지는 거 되게 격 없는 얘기인데 내가 지키는 그 에티켓의 범위와 이런 게 사실은 그 사람의 그 품격을 얘기를 해줘. 바깥에서 그루프 말고 있는 게 우아해 보이고 품격 있어 보이지 않잖아. 뭔가 있어 보이려고 비싼 거 명품 사고 가방 사고 이런 거에서 사람이 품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실 그런 에티켓을 얼만큼 지키느냐 그런 거에서 나는 갈라진다고 봐. 근데 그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고 이게 높다 그래서 꼰대가 아니라 그만큼의 품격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안 지킨다 그래서 민폐를 끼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나이를 특히 먹을수록 뭐 사회적 지위나 뭐 이런 게 있을수록 점점 그 기준이 높아져. 굉장히 이거 의견 분분할 텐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남겨주십시오. 자, 마지막입니다. 레깅스 패션. 레깅스만 단독으로 이제 딱 입고, 이거 레깅스 패션에 대해서도 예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다 X였거든? 지금은 그냥 블랙 레깅스는 집 앞, 그러니까 도보 오 분 이내에 <laughs> 운동 갈 때만 오. 패션으로는 아, 뭐 모르겠고, 만약에 근데 이게 색깔이 옅어. 스킨색에 가까워 점점. 너무 민망해. 너무 민망해.
운동 복장이 풀착이다? 그러면 오케이예요.
어.
커피를 마시면서 선글라스를 끼고 그러니까 내가 운동하러 사진 찍는 느낌이야?
<laughs> 어.
약간 요런 느낌이면 어?
음. 음.
약간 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운동하러 가시는 분이면은
음. 좋아. 근데 진짜 운동하러 가고 있어. 근데 몸이 야해. 야한 몸 있잖아. Y존 딱, 궁둥이 빡, 빡.
그 자신감?
부럽다. 그래, 나도 부럽다. <laughs> 내가 레깅스 위에 엉덩이 덮는 상의를 입은 건 이 궁둥이 처짐 때문이야. 내가 만약에 탄력 있는 엉덩이였다? 아, 나도 입고 싶다. 어. 레깅스라는 게 운동할 때 내 몸 라인이랑 근육을 다 보이라고 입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운동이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사실 강사가 같이 보고 내가 봐야 되기 때문에 레깅스를 입는 거거든. 사실 내 몸 근육 하나하나 다 보이라고 입는 게 레깅스인데 그 차림으로 그대로 나와서 뭐 지하철에 입고 뭐 대로변에 입고 하니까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 민망할 수도 있는 거지.
실내에서 운동하다가 실외에 가면 뭔가 좀 조율을 해야죠.
이제 실외에 맞게 입어라.
맞아요.
어,
커버 반바지가
예,
어, 어.
있거든요.
그냥 그건 내가 일상이 아니라 운동복이니까.
근데 이제 워낙에들 이제 레깅스 차림으로만 많이 다니니까 이게 또 이게 많이 보편화됐어. 갯마을 차차차인가? 그 드라마 보면은 신민아가 이제 시골로 가가지고 레깅스 차림으로 조깅을 해. 그때 거기 이제 동네 할머니들이 아이고 정신 나간 <laughs> 사람인 줄 알고 되게 안타까워하는 장면이 있어.
이거는 레깅스를 익숙하지 않은 세대가 놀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따지고 보니까 다 X인데 뭐 너무 꼰대 같지만 사실 제 입장은 그렇고 뭐 각자의 의견이 이렇게 분분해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패션 에티켓 어디까지 허용한지 이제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왜 굳이 뭐 이렇게 X냐라고 이렇게 좀 의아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정답이 있는 거 아니고 누가 맞다 틀리다의 문제는 사실 아니긴 합니다. 꼰대 마인드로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나이를 먹을수록 아니면 이게 뭐 내가 사회생활을 할수록 지켜야 되는 그 에티켓의 범위와 이런 것들이 점점 커져가는 게 저는 좀 맞다고 봐요. 옷 예쁜 거 입고 뭐 갖춰 입고 뭐 사실 좋은 거 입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나라는 사람을 표현하는 수단이라서 그런 거잖아요. 사실 이런 것들에서부터 갈릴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인지하면 좋겠어서 오늘 이런 내용 한번 다뤄봤습니다. 너무 이제 꼰대라고 뭐라 그러지 말고 나랑 의견 다르다고 막 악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그럴 수 있구나 이렇게 수용하면서 받아들이는 것도 되게 좋은 자세다. <laughs> 되게 영어 계속 <laughs> 그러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